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아, 정리할 것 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콜마홀딩스 뭐 이만 원 위라면 계속 매수할 영역이다 라고 보이고요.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 계속해서 적립 매수한다 이런 개념이고, 자, 에이치디씨, 자, 이제 삼월 말입니다. 이제 사월 달 정도까지 보면은 에이치디씨의 흐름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 다시 한번 이제 케이티엔지라는 아, 과거에 이런 비슷한 흐름을 보였던 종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아, 왜 세 달을 보라고 했는가, 요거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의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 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하고 다시 이백이십일 선 회복하고 제갈 길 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래서 요 횡보가 거의 뭐 세 달, 네 달 정도는 거의 확정이기 때문에 에이치디씨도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갈 것 같지만 횡보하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최근 들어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수주를 몇 군데 했더라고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잘 가지 않는 모습. 제가 봤을 때 횡보 아, 두세 달, 자, 세 달 정도, 최소 세 달 보는 거니까 다음 달 사월 달까지는 아, 쉽게는 가지 않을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인선 이엔티는 뭐 아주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상승했다가 조정 주고 이제 다시 상승 국면으로 바뀔 것 같은 아, 그런 아, 임박한 그런 타이밍이 있다. 노루홀딩스 음, 이백이십일 선 조만간에 돌파할 것 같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도화엔지니어 자, 살짝 조정 주고 있는데 일단은 뭐 흐름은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 좋다. 자, 그 다음에 에스지는 자, 이백이십일 선 깼고 아, 신용 한도 초과 종목이 되었고, 요런 것들은 일단은 단기적으로 일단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고 보고 반등이 일어나야 됩니다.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거래대금은 삼백억에서 오백억 정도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아, 그런 거래량, 어, 거래대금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분위기는 안 좋아졌다. 저는 자, 신용한도 초과 종목, 자, 가지고 있다가도 신용한도 초과 종목으로 변해버리면 저는 그날 바로 매도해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신용한도 초과 종목, 이게 저한테는 별로 이렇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는 그런 변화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 에스지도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익악기는 천팔백 원 위에서만 보자. 아직 아니고요. 삼영 이엔씨 아직 아니고요. 신화인터텍 이것도 신용 한도 초과 종목이 됐고, 제가 아, 이번 달 말까지만 좀 신화인터텍도 보고 아, 별다른 반응 안 나오면은 집어 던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양산업, 진양폴리 뭐 분위기는 좋지 않고요. 빅텍 아직까지는 흐름은 괜찮은데 이것도 신용한도 초과 종목이 되었다. 분위기는 좋지 않다. 자, 이렇게 여기 아래에 있는 종목들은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자, 좋지 않고, 아, 매수할 종목은 아닙니다. 그냥 관찰만 하고, 아, 이렇게 가는구나, 내지는 아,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그거를 한번 관찰해 보자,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다는 거. 자, 매수할 거면, 자, 매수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차라리 자, 인선이나 노루나 도화 정도가 매수의 영역권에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요거는 아, 재미 볼 사람 재미 보고 떠날 사람 떠나고, 뭐 어떻게 보면은 빈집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매수의 영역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해서 일단은 오늘 전체 종목들 한번 살펴봤고요. 제가 이제 아, 진양산업, 진양폴리 같은 종목들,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자, 그 당시, 자, 과거에도 예, 요렇게 됐으면 되게 분위기 안 좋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예, 요런 상승이 나왔다. 요런 거랑 마찬가지로 인선 이엔티 지금 분위기가 좋아 보이지 않거든요. 왜냐면 전체적으로 우하향 분위기니까. 하지만 이게 어떻게 전세가 역전되는지, 좋은 회사, 아, 괜찮은 회사, 예, 그런 것들은 어떻게 아, 우상향으로 만들어가는지, 이거를 한번 그 기업의 아, 하락과 상승, 정점, 다시 하락, 요런 사이클을 관찰해 보시는 것을 한번 추천드리고, 아, 그걸 관찰해 본 사람들은 이제 아, 언제 참아야 되는가, 그리고 언제 버텨야 되는가, 언제 익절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자연스럽게 예, 체감하실 수 있을 예, 그런 과정으로 제가 지금 매일매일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런 과정이 좀 끝나는, 이런 과정이 좀 어느 정도 마무리 국면이 된다 했으면은 그때 이제 또 한번 자, 수익을 못 내기 어려운 종목을 제가 한번 아, 골라서 또 발굴을 한번 예, 해보고, 아, 그런 종목들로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적립 매수에 들어가서 아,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서 수익도 내는 아, 그런 또 선순환 구조를 만들려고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 요, 요 달 말까지 아니면 다음 달 초 정도까지 해서 여기 종목들 상당수가 조금 정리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정리되면 이제 거기에다가 제가 종목들 새로 발굴한 녀석들 중에서 아, 탄탄하고 아, 좋은 녀석들 자, 추가해서 같이 또 한번 관찰하면서 매일매일 보면서 아, 수익도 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